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39강 후반부에 들어가 있습니다. 저 후반부 처음 단어는 pity입니다. Pity, pity. 저 pity 하는 거는 동정, 연민, 또 유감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저 일본어 보면은요, 哀れみ라고 보이는데요. 哀れみ, 哀れみ. 이건 哀れむ가 원형이죠. 哀れむ, 哀れむ. 슬퍼하다는 뜻입니다. 이게 슬플 애자거든요. 슬플 애. 우리 슬프다 하는 그 슬플 비자 있죠. 그죠? 슬플 비. 슬플 비하고 요 애자하고 합치면은 비애가 되잖아요. 비애. 悲哀라고 읽습니다. 悲哀. 비애. 그래서 哀れみ, 哀れみ는 이제 哀れむ의 명사형이죠. 哀れむ의 명사형이 哀れみ. 그럼 이게 이제 슬픔, 동정, 연민 이런 뜻입니다. 슬픔, 동정, 연민. 그 다음 同情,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동정이고요. 동정. 동정하는 말은 우리 sympathy라는 말도 있어요. Sympathy. S-Y-M-P-A-T-H-Y입니다. S-Y-M-P-A-T-H-Y. Sympathy 하는 게 동정이죠. 그 다음 気の毒, 気の毒 하는 거는 불쌍함, 불쌍하게 여김 이런 뜻입니다. 불쌍함. 気の毒. 그 다음 残念,残念なこと 하는 건 유감스러운 일이죠. 残念, 유감. 残念なこと, 유감스러운 일. I did so out of pity for her. I did so out of pity for her. I did so, 나는 그렇게 했다. Out of pity for her, 그녀를 위한 동정에서. 그녀를 동정해서. 그죠? 그녀를 동정해서 그렇게 했다. 私は彼女を気の毒に思ってそうした。私は彼女を気の毒に思って、気の毒に思って、 이 말이 불쌍하게 생각해서, 뭐 딱하게 여겨서, 가엽게 여겨서 이런 뜻입니다. 가엽게 또는 뭐 딱하게.
불쌍하게 여겨서 そうした 그렇게 했다. 그다음 it is pity, it is pity that you can't join us. It's a pity that you can't join us. 그럼 당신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어서 유감이다. 그죠? 네가 당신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어서 유감이다. 君が私たちの仲間にならなくて残念だ。君が私たちの仲間にならなくて残念だ。 네가 우리들의 그 仲間가 될 수 없어서 유감이다. 仲間란 말은 그죠? 한패, 한패 또는 뭐 동료 이런 뜻인데요. 우리 앞에서 仲間外れ 하는 말은 따돌림을 당하는 거라 그랬죠. 그죠? 仲間外れ. 근데 여기서는 이제 네가 우리들의 그 한패가 될 수 없어서 또는 뭐 동료가 될 수 없어서 유감이다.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君が私たちの仲間にならなくて. 그러니까 네가 우리의 그 한패가 될 수 없어서 한패가 되지 않아서 또는 뭐 동료가 되지 않아서 유감이다. 残念だ. 残念 하는 거는 보통 우리말로 유감이라는 말로 아주 자주 쓰이는 말입니다. 즉, 그 다음 단어는 cry입니다. cry. 즉, cry 하는 거는 울다는 뜻이죠. 울다. 그래서 일본어에서는 泣く, 泣く. 여기 울읍자입니다. 울읍. 피읍을 쓰시고 피읍입니다. 울읍. 이 필기구가 지금 말을 안 들어서 근데 이 피읍입니다. 울읍입니다. 피읍이 아니고 비읍이네요. 울읍, 울읍자입니다. 泣く 하는 게 울다. 그 다음 叫ぶ 하는 거는 부르짖을 규자인데요. 부르짖을 규자에서 이 찾아봐야 됩니다. 부르짖을 규. 근데 뜻은 외치다의 뜻이에요. 외치다. 외치다의 뜻으로 기억을 하시고 大声で言う, 大声で言う 하는 건 말 그대로 큰 소리로 말하다. 큰 소리로 말하다. The baby began to cry. The baby began to cry. 그럼 아기가 울기 시작했다. 赤ちゃんは泣き出した。赤ちゃんは泣き出した. 아기는 울기 시작했다.
이건 泣く하고 出す를 합친 말이에요. 그죠? 泣き出す 하면은 울기 시작하다. 그 다음 they cried me to stop. They cried me to stop. 그럼 그들은 내가 멈추라고, 나에게 멈추라고 소리쳤다. 그러니까 이때 cry는 울다는 뜻이 아니고, 그죠? 그들은 나에게 멈추라고 소리쳤다. 그럼 彼らは私に止まれと叫んだ。彼らは私に止まれと叫んだ。止まれ 이것도 이제 명령형이죠. 그죠? 명령형. 멈춰 이런 뜻입니다. 멈춰. 그들은 나에게 멈춰라고 소리쳤다. 彼らは私に止まれと叫んだ。叫ぶ가 원형입니다. 叫ぶ. 제가 이 동사가 나올 때마다 동사 원형을 늘 밝혀주거든요. 동사 공부를 열심히 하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tear입니다. Tear. Tear. Tear 이렇게 발음하면 이제 명사로 눈물이고요. 동사일 때는 tear라고 발음하죠. Tear, tear. Tear tore torn, tear tore torn. 찢다 이 뜻입니다. 찢다. 저 눈물을 남이다라 그래요. 남이다, 남이다, 남이다. 이건 눈물 루자입니다. 눈물루. 그 다음 裂く 하는 게 찢다는 뜻인데요. 찢을 열자죠. 찢을 열. 찢을 열자입니다. 裂く 하는 게 찢다. 그 다음에 引き裂く. 引き裂く 하는 것도 찢다. 裂く에 좀 강조하는 말이에요. 사이를 떼다. 사이를 떼어놓다. 引き裂く입니다. 자, tears rolled down her cheeks. Tears rolled down her cheeks. 그럼 눈물이 그녀의 뺨에 흘러내렸다. 그래서 롤 하는 건 굴러내리는 거죠. 그래서 눈물이 그녀의 뺨을 흘러내렸습니다. Tears rolled down her cheeks. 涙が彼女の頬を伝って落ちた。涙が彼女の頬を、頬 하는 게 뺨이에요. 뺨. 그녀의 뺨을 흘러내렸다. 伝って落ちた. 이 伝って로 붙이는데요. 流れ落ちた 이렇게 하는 게 더 낫겠습니다. 이 흐를 유자 아시죠? 流れ落ちた.
涙が彼女の頬を流れ落ちた。流れ落ちた. 이렇게 보는 게 좋겠습니다. 눈물이 그녀의 뺨을 흘러내렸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she tore the letter into pieces. She tore the letter into pieces. 그럼 그녀는 편지를 갈기갈기 찢었다. 이때는 찢다예요. 찢다. 그녀는 편지를 찢어서 조각조각 냈다는 얘기죠. 편지를 찢어서 조각조각 냈다. 갈기갈기 찢었다. 彼女はその手紙をビリビリビリビリに引き裂いた。彼女はその手紙をビリビリ。ビリビリ 하는 게 종이 찢는 소리를 나타내요. 짝짝 이런 뜻입니다. 편지를 짝짝 찢었다는 얘기죠. 引き裂いた。彼女はその手紙をビリビリ引き裂いた。 그 편지를 짝짝 찢었다. 갈기갈기 찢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런 비리비리 이런 게 그죠. 그 의성어인데 이런 게 참 어렵습니다. 의성어 의태어가 일본어 공부하는데 제일 어려운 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은 ショック입니다. ショック. 충격, 쇼크. 충격을 주다. 깜짝 놀라게 하다. 자, 충격을 衝撃라고 읽습니다. 衝撃, 衝撃. 이 충자는 부딪힐 충자죠. 부딪힐 충. 부딪힐 충자고, 그 다음에 격자는 칠격자입니다. 우리 충돌, 뭐 충격, 충동 할 때도 이거 쓰고, 그죠? 격자는 이제 공격할 때도 격자 이거 쓰죠. ショック, ショックを与える. 충격을 주다. 그 다음에 ぎょっとする, ぎょっとする, ぎょっとさせる, 놀라게 하다는 뜻입니다. 깜짝 놀라게 하다. The news is shock to us. 그 소식은 우리들에게 충격이었다. 그 소식은 우리에게 충격이었습니다. その知らせは我々に衝撃だった。その知らせは我々に衝撃だった。知らせ 하는 게 소식입니다. 소식. 그 소식은 우리에게 충격이었습니다. 衝撃だった. 그 다음 His bad manners shocked me. His bad manners shocked me. 그의 나쁜 그 예의 범절. 매너에다가 s를 붙이면은 그 예의 범절 얘기하죠. 그의 나쁜 예의, 그의 나쁜 예의 범절이 나에게 충격을 주었다.
彼の悪い行儀は私にショックを与えた。彼の悪い行儀は私にショックを与えた. 그의 나쁜 그 예의, 이 교기라고 해놨죠. 그죠? 이게 예의 또는 뭐 예의 범절 이런 뜻입니다. 그의 나쁜 예의 범절이 나에게는 충격을 주었습니다. Manners, 그죠? Manners를 일본말로 교기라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hate, hate는 미워하다, 싫어하다 이런 뜻이죠. 동의어가 dislike, like의 반대말, 그죠? dislike, 싫어하다. 싫어하다는 자, 여기 憎む라고 보이는데요. 憎む, 憎む. 예, 이게 미워할 증자입니다. 미워할 증. 그 다음 嫌う, 嫌う 요거는요, 싫어할 혐자예요. 싫어할 혐. 憎む는 미워하다. 嫌う는 싫어하다. 이런 걸 알아두셔야 되죠. 그죠? 우리 증오하고 혐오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증오. 증오는 증오 이렇게 쓰고요. 조오라고 있습니다. 조오. 조오 하는 게 증오. 그 다음에 혐오를 써보겠습니다. 혐오. 싫어할 혐자 다음에 이 악자를 붙여요. 그래서 嫌悪입니다. 嫌悪. 嫌悪. 증오는 조오, 혐오는 嫌悪. 이렇게 오라고 발음이 나죠. He hates me for it. He hates me for it. 그는 그 때문에 나를 미워한다. 彼はそのことのため私を憎む。彼はそのことのため私を憎む. 그는 그 일 때문에 나를 미워한다. 憎む 미워하다. 그 다음 he hates cats. He hates cats. 그럼 그는 고양이를 싫어한다. 彼は猫が嫌いだ。彼は猫が嫌いだ。嫌う가 원형인데 그죠? 嫌う. 예, 그는 고양이를 싫어한다. 嫌う. 좋아하다는 그 好く라 그랬죠. 그죠? 好く.
우리 좋아하다, 싫어하다 앞에는 항상 이 が를 쓴다고 많이 했죠. 그죠? 그래서 彼は猫が嫌いだ 하면은 그는 고양이를 싫어한다. 고양이를 싫어하면서 또 이제 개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또 반대로 개는 싫어하고 고양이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기도 하죠. 자, 어쨌든 이 hate의 hate가 싫어하다, 미워하다 이렇게 돼 있고요. hate의 명사는 hatred입니다. H-A-T-R-E-D. 그죠? H-A-T-R-E-D, hatred 하는 게 hate의 명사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후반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